아침에 이길 수 있다면 하루를 이길 수 있다는 말을 들어봤을 겁니다. 아침에 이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규칙적인 습관으로 만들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의식적으로 무언가를 해야 한다면 얼마 못 가서 지치게 되겠지만 습관으로 만들어두면 의지력을 사용하지 않고도 지속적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루틴과 습관을 이른 아침에 세팅할 수 있다면 좀 더 긍정적인 추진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가장 이상적인 날에 대해 설명할 겁니다. 이런 날을 가능한 많이 만들도록 노력해보세요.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할 일은 꿈을 떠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꿈을 꾸고 있을 때 여러분의 잠재의식은 낮 동안 여러분이 집중하고 있었던 일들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을 잊어버리죠. 꿈을 떠올려보는 것만으로도 내 잠재의식이 어떤 일을 중요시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후 침대에서 일어나 침구를 정리합니다. 이건 모두가 알고 있지만 모두가 하진 않는 일이죠. 그저 약간의 시간만 투자해서 침대를 정리해보세요. 성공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습관이니까요. 이건 1분에서 2분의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저 침대를 정리하는 사소한 일이지만 여러분이 앞으로 할 모든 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를 정리하는 일과 같은 루틴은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군대에서처럼 당신에게 정돈된 마인드를 가질 수 있도록 가르쳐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다른 이점은 하루의 마지막에 정돈된 침대로 돌아왔을 때 성공으로 돌아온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미 깨끗하게 정리된 침대에서 하루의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도록 하세요. 그 후에 부엌으로 가서 큰 컵에 물을 가득 담아 마십니다. 우리는 밤 사이에 건조해지기 때문에 많은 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물과 함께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습니다. 우리의 장은 두 번째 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2의 뇌인 우리의 장에는 머리에 있는 뇌처럼 엄청난 양의 신경세포가 분포하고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에 있는 신경세포의 먹이가 되어줍니다. 그 다음엔 호흡을 합니다. 지금 여기 내가 있는 곳에 집중합니다. 물에 대해서 생각하고 공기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우선은 어떻게 호흡하던지 간에 상관없이 호흡에 집중해봅니다. 몸 구석구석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한다고 생각하고 집중합니다. 뇌도 명백한 우리 몸의 일부입니다. 뇌까지 전달되도록 산소를 충분히 들이마십니다. 명상은 오후 또는 밤에 하거나 자기 전에 할 수도 있지만 되도록 아침에 할 것을 추천합니다. 마음 챙김은 아주 중요합니다. 20분 정도의 명상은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명상을 하고 난 뒤에는 1분에서 2분 정도 몸을 움직입니다. 몸을 움직이는 방식은 그때그때 다를 수 있습니다. 체조를 할 수도 있고 버피를 할 수도 있고 팔 벌려 뛰기를 할 수도 있고 크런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저 몸을 깨우기 위해 2분 정도 계속해서 꽤 격렬하게 움직여줍니다. 이걸로 하루 동안 할 운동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단지 내 몸을 움직여 심박수를 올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 차가운 물로 샤워를 합니다. 차가운 물로 하는 샤워는 신경계를 재설정하고 붓기와 염증을 줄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도를 하거나 이를 닦는 등 개인 정비를 마칩니다. 몸을 깨끗이 한 뒤에는 차를 만듭니다. 차를 마시면서 일기를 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의 그리고 역사 속의 위대한 사상가들은 일기를 쓰고 그것을 보관했습니다. 에디슨, 아인슈타인, 다빈치까지 그들의 일기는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죠. 일기는 손으로 씁니다. 실제로 타이핑을 하는 것보다 손으로 쓰는 것이 더 좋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할 일 목록을 체크합니다. 우리 모두는 계속 해야 할 일이 있고 끝내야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업무적인 일 3가지와 개인적인 일 3가지씩을 달성할 수 있다면 하루를 승리하는 것입니다. 3가지 일 모두 거창한 것일 필요는 없습니다. 할 일 목록에 있는 업무 목표 3가지와 개인적인 목표 3가지를 해냈다면 그날이 바로 위대한 하루입니다. 하루를 돌아봤을 때 그래, 오늘은 멋진 하루였어. 오늘 끝내줬어. 오늘 나는 이겼어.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날이 바로 위대한 하루입니다. 그리고 할 일 목록 외에도 감정 목록을 작성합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는 상당 부분 우리의 상태와 감정에 따릅니다. 우리가 감정을 느끼게 되는 특정 방식이 우연에 의한 것이 아니라 내가 디자인했다고 느끼도록 만드는 겁니다. 온도계와 온도 조절기를 비교해봅시다. 온도계는 환경에 반응합니다. 여러분이 온도계라면 그저 내 세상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반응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반대로 온도 조절기가 된다면 내가 하루 종일 느끼고 싶은 감정을 미리 표준으로 정해둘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상태로 세팅해 둘 수 있는 겁니다. 사랑이나 도전, 관계 등을 내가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할 일 목록, 감정 목록 외에도 내가 되고 싶은 목록을 작성합니다. 오늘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내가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을까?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까? 좋은 리더, 좋은 선생님, 좋은 코치가 될 수 있을까? 그저 내가 오늘 되고 싶은 모습에 집중합니다. 진부한 말일지도 모르지만 진실은 우리는 존재 그 자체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나 오늘 어떤 모습이든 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블루베리, 아보카도, 잎채소 등을 넣은 건강 스무디를 만듭니다. 스무디를 다 먹고 나면 20분에서 30분 정도 책을 읽기 위해 시간을 냅니다. 아침 독서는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습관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다 거치고 나면 비로소 진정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당장 내일 다 하기 힘들다면 차근차근 도전해보세요. 장담하건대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평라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